이건 찰흑지우개입니다. 이게 원래는 찰흙인데 끓는 물에 끓이면 이게 지우개로 된대요. 이렇게 팔아요, 문구점. 그러면 이건 아빠 하트, 엄마 이게 하트, 수정수비는 제 동생이에요. 이게 집, 꽃갈모자, 자동차, 별, 만두. 저 만두 싫어하지만 그냥 할 게 없어서 최근에 만든 건데 이걸로 한 거예요. 이렇게 만두 잘린 거 석 보여요. <laughs> 이게 호떡. 이거는 그냥 이렇게 남은 걸로 해봤어요. 이게 붙지 않는데요. 그래서 말랑말랑. 예전에 했는데. 이건 김밥이라고 하기보다는 꽃바달. <laughs> 이건 해바라기. 해바라기인가? 이거 나비. 나비랑 꽃이랑 토끼. 스마일 표정, 기분 나쁜 표정, 앵그리. 이건 가방. 이렇게 떨어졌어요. 밥. 이렇게 소꿉놀이 하려고 하다 보니까 이렇게 됐네요. 반찬, 시금치. 호두과자 싫어하지만 한번 해봤어요. 손톱으로 톡톡톡 찔러서. 이거 치즈고요. 피자. 이건 햄버거. 잘 보셨으면 댓글 달아주세요. 댓글 달아주시면 감사해요. 안녕히 계세요.